문재인 대통령과 윤석열 당선인이 대선 십구 일 만에 만찬 회동을 가졌습니다.
대선 후 십구 일 만에 이뤄진 문재인 대통령과 윤석열 당선인의 만남은 두 시간 사십여 분 동안 이어졌습니다. 역대 대통령과 당선인 중 가장 늦었지만 가장 긴 만남이었습니다. 만찬에 앞서 문 대통령은 집무실이 있는 여민관 쪽으로 마중을 나와 윤 당선인을 맞이했습니다.
저기 이제 매화꽃이 피었고요.
네, 아우, 정말 아름답습니다.
여기 또 산수유가.
덕담도 오갔습니다. 문 대통령은 대통령 간의 성공을 기원하는 건 인지상정이라고 했고, 윤 당선인은 국정은 축적의 산물이라며 잘된 정책은 계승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. 회동에는 유영민 청와대 비서실장과 장제원 당선인 비서실장이 배석했고, 문 대통령과 윤 당선인의 독대가 이뤄지진 않았습니다.
문 대통령과 윤 당선인의 첫 회동 어떻게들 보셨을까요?
사실 이런 장면이 정치인으로서는 정말 흥미진진하게 보는 장면이거든요. <laughs> 물러가는 대통령과 새로 권력자의 자리에 올라가는 새로운 당선인의 모임이니까 양측이 정말로 그 개인기와 또 그 바로 옆에 있는 측근들의 실력이 그대로 드러나는 장면입니다.
맞아요.
통 크게 보이면서 굉장히 여유 있게 하는 것 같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마지막까지 상대방의 지지층이 자기한테 조금은 호감을 갖게 하고 음. 우리 지지층을 결집시키고 이 게임을 할 수 있는 자리거든요. 이번 전 과정을 놓고 보면 야, 정말 고집 센 사람 둘이 모여 만나가지고 이런 치-, 재밌을 수 있는 장면을 망치는구나. 공개적인 자리에서 남의 말 듣지 말고 당신이 혼-, 에, 스스로 결정하라 하는 거는 상대방의 어떻게 보면 부하를 망신 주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쪽에서는 아, 그러겠습니다 할 수는 없잖아요. 자기 편 사람들이고 선거 때 고생했던 사람들인데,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또 유감이다 하고 나갈 수밖에 없는 거고,
답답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. 나는 곧 물러날 대통령이고 윤 당선인은 곧 새 대통령이 되실 분입니다. 다른 이들이 말을 듣지 마시고 당선인께서 직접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
국민들이 보기에는 정말로 진짜 서로 고집 부리고 속 좁아 보이는 그런 장면을 연출했는데, 사실은 이 장면은 지금 현직 대통령이 리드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게 맞고 어떻게 보면 양보도 해야 되고, 윤석열 당선인 입장에서는 사실은 앞으로 총리 인준을 비롯해서 다수의 제일 야당 의석에서 힘들 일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좀 얻어맞아주고 문 대통령을 좀 이렇게 축혀 올려주고 또 거기서 자기가 손해보는 모습을 보였어야 되는데, 전혀 그러질 않는 걸 보니까 첫째로 정치 경험이 많이 없으시고 또 그 점에 대해서 옆에 정치를 많이 해본 사람들이 그냥 한마디도 안 하고 추앙만 하고 있구나, 그런 느낌을 줍니다.
이게 십구 일이나 끌었던 거 아닙니까? 음. 그거는 나중에 이제 두고두고 기록이 돼갖고 속 좁은 대통령과 정치력이 없는 당선인 뭐 이런 평가를 받을 거로 보여져요.
네.
그리고 말이 많았지만 그냥 만나니까 해결이 되잖아요. 두 분이 만나서 아, 그거 내가 잘 도와드릴게, 잘 하십시오 라고 얘기하고 앞으로 제가 뭐 잘한 건 개선하고 못한 건 고쳐나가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밑에 사람들이 모여갖고 감나라 대추나라 이거 안 해준다니까 가시면 안 됩니다. 아, 저쪽에 와서 이런 걸 요구하는데 오라고 하지 마십시오. 이런 얘기 들으면 그 정치적 지도자가 아니잖아요. 근데 지금까지 그게 한 십구 일 끌다가 결국은 만나서 잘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.
아니 근데 둘이 이제 그 대통령과 당선인이 워낙 좀 어색해하는데 그럴 때 옆에 있는 비서실장들이 좀 약간 분위기를 좀 풀어주는 그런 제스처나 그런 언어, 말을 좀 했으면 어땠을까요?
한국적 분위기에서 한국적 분위기에서 그 양쪽 보스가 그 그렇게 얼굴 굳어 있고 양쪽 보스가 그 그렇게 얼굴 굳어 있고 저 이렇게 어 어색하게 하는데 그 옆에 있는 측근이 어떻게 분위기를 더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?
네. 했을까요? 네. 네. 네.
그거는 좀 현실적이지가 않고요. 어쨌든 뭐 참 좁쌀 같은 어 정치의 모습을 보여서 국민들로부터 걱정도 끼쳐드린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만나서 어 대화를 장시간 동안 한 거는 좀 평가할 만하다고 합니다. 아무리 대통령과 당선인이라고 할지라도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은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제가 만약 문 대통령이라면 진짜 좀, 좀 속에서 이런 마음이 들죠. 그리고 또 제가 또 윤석열 당선이라 그러면 에이, 지난번에 작년, 재작년까지만 해도 나는 아니야,
순간 욕하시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, 지금? <laughs>
그렇게 하여간 속에서는 뭐 별 제가 이게 꿈틀거리고 하는 거니까 얼굴 표정에 나올 수 있는 뭐 대통령도 사람이고 당선인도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되고요.
네.
그 다만 한 번 만나는 끝나지 말고 좀 계속 좀 자주 만났으면 좋겠고 어, 원칙적으로 그 정권 이양에 원만하게 협의를 잘 하도록 하겠다, 협조하겠다. 문 대통령은 그렇게 했고 문 대통령 정부에 잘한 건 개선하고 못한 건 또 개선하겠다. 뭐 이렇게 서로 좋은 결말을 맺었습니다. 이것이 끝까지 잘 유지됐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국민들이 불안해하니까. 만약에 두 분이 으르렁거리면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국민만 멍이 듭니다.
근데 제가 좀 아쉬운 거는 두 분만이 만나는 시간이 없었다는 거예요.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제 육공화국이 시작된 이래로 노태우 대통령부터 지금 이제 그 윤석열 당선자까지 여덟 분이 이제 대통령이 탄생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리고 중간에 이제 계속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게 대화가 있었어요. 노태우, 김영삼, 김영삼, 김대중, 김대중, 노무현 이렇게 쭉 있었는데 다 단독 회동을 했습니다. 딱 안 된 게 노무현과 이명박, 그때 당시에도 지금과 비슷한 형태로 가서 얘기를 했어요. 물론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이 됐기 때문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만날 시간이 없었는데 저는 그 시간이 꼭 필요했을 거라고 봐요. 두 분의 그동안의 감정의 앙금을 풀기 위해서도 그렇고, 그리고 향후에 국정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에 대한 노하우를 전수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고, 사실은 뭐 정치든 뭐든 경제든 간에 인간적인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런 면에서 두 분만이 단독으로 시간을 가졌으면 과거에 내가 당신을 임명해 줬었는데 또 당신이 섭섭한 것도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돼서 만났지만 어쨌든 이제 국가를 위해서 내가 국정을 오 년 동안 운영했던 사람이고 이제 당신이 오 년 동안 운영할 사람인데 우리가 잘 해봅시다라고 이렇게 좀 얘기가 오갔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배석자들이 다 있는 가운데서 회담이 끝났기 때문에 그게 아무리 긴 시간을 회담을 했어도 저는 뭔가 좀 미진하다, 뭔가 좀 아쉽다.
배석자들도 그래요.
어.
배석자들이 사전에 어떻든 간에 아, 이게 분위기가 둘이 좀 이야기해야 되겠다 그러면 우린 나가 있겠으면 다 빠져줘야지.
네. 네.
그래서 이명박 노무현 그 할 때도 처음엔 했지, 배석했지만은 좀 하다 빠졌지.
나중에 빠졌어요?
빠지고 단둘이 했는데.
저 고모님 말씀처럼 빠졌으면 좋았는데 빠지기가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. 자기들이 빠졌다가는
네.
아, 진짜.
설마.
근데 어쨌거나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마중까지 나갔잖아요. 차 앞까지. 그러면 나름 이제 좀
예우를 깍듯하게 한 거죠.
만약에 의원님이 문재인 대통령 입장이었다면 거기 걸어오면서 어떤 대화를 하셨을 것 같으세요?
아니, 아니, 보고 싶었다. 보고 싶었다.
뭐 별로 안 보고 싶었겠지.
아, 그래도 뭐 정치인이니까 보고 싶었다.
그럼 윤석열 당선인 정말?
예, 얼마나 힘들었고 예, 자주 좀 봐야 되는데.
근데 그 두 분 다 좀 술을 좋아하신다면서요. 그러면 남자들은 원래 친해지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같이 술을 마셔보면 좀 이렇게 빗장도 풀리고 방, 예, 그 방어벽도 좀 없어지고 하니까 그래서 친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
그렇죠.
아니 근데 저는 두 분하고 다 술을 마셔봤는데 <laughs> 두 분이 둘이 앉아서 뭐 그냥 얘기야 진짜 두 분 다 경험도 많으시고 이제 할 수 있겠지만 술은 안 맞을 것 같아요.
예, 그,
왜냐하면 두 분 다 술도 좋아하시고 뭐 이렇게 격이 없고 이제 그런 자리에서 권위적이지 전혀 않으신 분이긴 한데 문재인 대통령은 말없이 그냥 술을 드시는 분이고 윤석열 대통령은 굉장히 말씀을 많이 하시는 분이고 그러니까 둘이 앉아 있으면 한 사람만 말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.
아, 어, 어. 어, 갑자기 상상하니까 너무 이상한데요.
아, 궁합이 맞네요.
이게, 아니, 이게,
얘기하고 듣고 그러면 되잖아요.
아니 근데 혼자 앉아서 조용히 술 먹는 사람은 좀 조용히 먹었으면 좋겠고 말이 많은 사람은 아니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기도 좀 말을 해줬으면 좋겠는데
어.
좀 맞장구 쳐줘야지.
감정 상할 수 있습니다.